저희 오츠 크루는 여기까지 하도록 결정이 됐습니다.
예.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네.
안 울려고
<laughs> 그래서 오늘 조금 저랑 맥킴 형이 좀 오츠크에 관련돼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츠 카사디안 씨.
<laughs> 아, 잠시만.
<laughs> 네.
아, 선풍기 좀 틀려.
아, 좀 덥긴 하네 약간. 좀 에어컨 그냥 틀어주면 안 돼? <laughs> 아,
<laughs> 아니, 추울까봐 혹시. 일단 저희가 여러분들 뭐 이렇게 좀 드릴 말씀이 좀 있었는데,
사람들이 항상 이렇게 말해. 우리 뭐 크루 방향성 어떠냐. 근데 솔직히 지금 한 5개월, 정확히 5개월 정도 좀 넘었더라고. 5월 23일에 오디션을 봤더라고. 24일인가? 그러니까 5개월이 좀 넘게 했는데 저희가 아직도 근데 모르겠습니다.
와.
방향성을.
<laughs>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
저희도 모르겠어요. 저희 오츠 크루는 여기까지 하도록 결정이 됐습니다.
예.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네. 앞으로 이제 뭐 각자 이제 어떻게 할지는 저희도 정해놓고 한 건 아니고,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보라는 조금 쉬고 싶네. 오랜만에 말할게. 보라한테 병 느꼈어.
<laughs>
<laughs> 보라가 이게 너무 쉽지가 않다는 걸 이걸 이번에 한번 제대로 느껴가지고.
보세요. 맥킴 형 지금 보라 병 느껴고 식은땀 흘리고 있잖아.
<laughs> 아니 여기가 좀 덥네 그러면.
<laughs> 아니.
에어컨 킨 거 맞아? <laughs> 아니.
아니, 왜 그래. 아니, 진짜 사람들 오해한다니까. 오, 아이고, 아니.
아니야. 어젯밤에 멤버들한테 카톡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어떤 분한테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누구요?
뭐 오츠크루 뭐 궁금한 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네, 예, 예.
내가 왜요? 이러니까 오츠크루 관심 있대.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말했어. 이따 2시간 뒤에 해체하는데요.
<laughs>
<laughs>
그 전까지 진짜 많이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요. 그동안 너무 고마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집에 가서 갬방 할게요. 경민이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보라는 해야죠. 예, 아니, 보라라고 하기엔 거창해도 그렇고 그냥 뭐 가끔씩 합방하고 해야죠. 근데 이번에 일단 순위그룹 친구들이랑 공교롭게 좀 하게 될 듯? 연아랑 그 친구랑 뭔가 시원섭섭하긴 하네. 에이, 갑자기. 민가 생일 축하해. 다음에 리터치 해줄게. 아니, 왜냐하면 아니, 펀딩도 해주고 막 그랬어갖고.
아니, 경민님! 근데 팬가입 안 돼 있으세요? 조금 석이 나가는데?
말투가 근데 진짜 이번 회차에 잘해보는 게 아니라 아, 왜 이렇게 서럽게 울어?
짜증나 진짜로. 안 울려고 했는데 이제 안 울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다.
나는 F인가봐.
<laughs>
참을 수가 없어.
근데 죄송한데 막상 보면 눈물은 아니고 그냥 표정만 일그러지는 것 같은데? 눈물은 안 나오고 표정만 힘들어 보이네요.
시간 넘게 컴퓨터 앞에서 아니거든요. 조명 때문이거든요. 눈물 진짜 계속 나거든요.
<laughs>
경민 오빠는 감정도 눈물도 없으면서 나만 진심이었지 이거. 눈물 계속 나거든.
와, 와, 결국에 뽑아냈다?
조명 때문에
내가 눈물 나, 씨부레, 와!
감사합니다.
어? <laughs> 이 와중에. 응, 아, 근데 쭈야가 마음이 여리긴 해, 근데. <laughs> 근데 여러분들, 내가 오츠크를 하면서 쭈야가 제일 착한 것 같아. 진짜 이건 내 진심이야. 허전. 뮤후후?
달라고 하세요.
추사장님 수고했어요.
아, 예? 전형적인 억즙. 하... 마음이 여리다, 여려.
아유, 카메라 이거 다시. 경민 오빠, 경민 오빠, 경민 오빠, 경민 오빠 혹시 계약하게?
우경단 777호님.
고생했다고.
오츠하잖아.
예? 오츠
총장님, 총장님 지금 출발할까요?
해체했습니다.
술이나 한잔 하죠.
<laughs> 왼쪽 보니까 술이 땡기긴 하겠다.
때 그 게스트로 와주시고 쫄쫄이. 와, 이제 풍으로.
아니,
아, 자기 잘 받는다고, 자기 잘 나간다고, 자기 매니저라고 지금 막 무시한다.
나도 잘 못 받아.
오빠 요즘 99년생이 그거래.
<laughs>
오빠 나 99년생 토끼띠야.
아니, 부리가 나 좀 좋아하는 것 같긴 해. 나만 느끼나? 아, 저만 느낀다고요? 네. 아니, 늑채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요?
어? 뭐가 무슨 일이에요? 저 살 다시 찌고 있는데. <laughs>
그 정도 난 이쁘다고 생각했어.
아니 반존대 뭐야.
하하.
아니 반존대 뭐야 이거 갑자기. 그전에도 나 예쁘다고 생각했다고? 뭐야 저 오빠 방송 중이야?
<laughs> 이뻐지긴 했네. 이뻐지긴 했어. <laughs> 아니, 지도간 게 아니라 근데 진짜 우는 것 같아. 아, 왜냐면 또 부산에서 서울 와서 <laughs> 그 와중에 파우더 씨. 아, 다음에 한번 합방해야겠다, 쭈야는. 근데 너무 많이 울면 안 되겠다, 쭈야는. 너무 많이 우니까 못생겨 보인다. <laughs>